안녕하세요. 금일은 HD한국조선해양 수주 소식 영상에서 시청자분께서 문의 주신 것에 대하여 전달 드리겠습니다. 질문 내용은 HD한국조선해양이 수주한 LPG 운반선과 자동차 운반선의 선가 수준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문의입니다. 첫째로 LPG 운반선의 선가 수준을 살펴보겠습니다. LPG 운반선의 선가 변화는 대형 조선소에서 건조 중인 구만 천 큐빅미터급입니다. 이천십구 년 칠천일백만 달러, 이천이십 년 칠천일백만 달러, 이천이십일 년 팔천칠백오십만 달러 수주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 구천오백오십만 달러, 이천이십삼 년 유월 현재 일억 삼백오십만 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선가 수준은 이천이십 년 대비하여 사십육 퍼센트까지 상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LPG 선박의 발주량은 이천이십일 년 최고치를 찍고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은 서서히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칠월 삼일 울산 현대미포조선이 수주한 사만 큐빅미터급 LPG 운반선의 선가 수준을 살펴보겠습니다. 현대미포조선은 중형조선소로 대형 선박을 건조할 수 있도록 설계된 도크가 아니기 때문에 대형 LPG 운반선보다는 중, 소형 LPG 운반선을 주로 건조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수주한 선박의 계약 금액은 척당 칠천사십구만 달러 수준이었습니다. 선가 수준은 비교할 수 있는 조선소는 중국 조선소가 될 것이며 지난 유월 중순에 중국의 난동 조선소가 수주한 사만 큐빅미터급 LPG, 암모니아 운반선의 선가 수준은 척당 육천백오십만 달러입니다. 해당 선박의 사양은 LPG 이중연료 추진의 축 발전기를 탑재하는 것입니다. 발주한 선사는 어드밴스 개스, 척수는 두 척, 인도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 사이입니다. 두 조선소에서 수주한 동급 LPG 운반선의 선가 차이는 팔백구십구만 달러 수준입니다. 중국 조선소와 한국 조선소 간의 선가 차이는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현대미포조선이 수주한 선박의 사양을 정확히 파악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선가 차이를 대략적으로 이해를 할 수 있으나 정확도는 조금 떨어지는 것이 현실입니다. 중국 조선소가 수주한 중형 LPG 운반선의 사양을 보면 친환경 연료인 LPG 이중연료 추진 엔진을 적용하며 선내 발전기 운전을 최소화하기 위한 축발전기를 중형 LPG 운반선에 적용한 것이 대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둘째는 자동차 운반선의 선가 수준을 살펴보겠습니다. 자동차 운반선의 선가 변화는 칠천 씨이유급에 대한 것입니다. 이천십구 년 육천오백만 달러, 이천이십 년 육천칠백오십만 달러, 이천이십일 년 칠천육백만 달러 수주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 구천일백만 달러, 이천이십삼 년 유월 현재 구천칠백만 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선가 수준은 이천이십 년 대비하여 사십사 퍼센트까지 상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동차 운반선의 발주량은 이천이십이 년 구십일 척이라는 최고치를 찍고 이천이십삼 년은 작년의 절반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칠월 삼일 울산 현대미포조선이 수주한 칠천오백 씨이유급 자동차 운반선의 계약 금액은 척당 일억 이천구백사십구만 달러 수준입니다. 스크러버를 탑재한 자동차 운반선의 선가 수준은 구천칠백만 달러이며 이번에 수주한 선박의 선가 수준은 높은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동차 운반선의 경우는 선박 건조에 있어 많은 인력 투입이 필요하기 때문에 선가 경쟁력에서 중국이 앞서고 있으며 최근의 선박 수주는 중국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독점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올 유월 중순 중국 진링조선소가 그리말디 선사로부터 수주한 구천 씨이유급 엘엔지 이중연료 추진 선박의 계약금액 수준은 일억 달러입니다. 이번에 현대미포선이 수주한 칠천오백 씨이유급과 비교하면 사용하는 연료는 엘엔지 이중연료 추진으로 동일하며 선박의 규모는 중국 조선소 수주 자동차 운반선이 큰 편입니다. 하지만 선가 수준은 이천만 달러 이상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같은 경우도 정확한 선가 비교를 위하여는 보다 정확한 선박 사양 정보가 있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한국조선소가 수주한 선박들의 선가 수준은 저가 수준은 아니며 상당히 높은 선가에서 수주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